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 한문제 시리즈 맥문제로 준비했는데 문제 어떤 문제인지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 보시면 이게 왜 맥이냐, 수상전 아니냐 하실 수도 있죠. 이거 근데 수상전 안 돼요. 유가무가 형태라서 흑이 아무리 바깥에서 열심히 줄여가도 결국에는 유가무가라 흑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백과 흑의 활로 싸움이 아니고요. 이쪽, 위쪽에서 수를 내는 그런 형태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문제 여러분들이 첫 수만 딱 찾아내시면은 아, 오늘 영상은 굳이 안 봐도 되겠는데 하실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일시정지 한번 해보시고 풀면 많은 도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일단 보자마자 딱 드는 생각, 이 한 점을 잡아야겠다 해서 찔러서 끊는 분이 굉장히 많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 수는 문제가 백이 입구자를 활용한 맥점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백이 먼저 맥점을 날리는 이 한 방이 있다는 거죠. 여길 두면 흑이 줄여봤자 백이 먼저 한 발 빠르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렇게 찔러가는 수, 아쉽지만 잘 안됩니다. 자, 그러면 여길 두는 거 어떨까요? 이 수는 두면 넘어가겠다, 이건데 역시나 입구자가 계속해서 걸려요. 여길 두면 또다시 같은 형태로 죽기 때문에 이것도 잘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라 그랬으니까 내가 여길 두나 여길 두나 백이 계속 여길 날린다면 내가 먼저 여길 두겠다, 이렇게 둘 수도 있겠죠. 이 수는 백이 위를 연결하면 넘어가서 해결하겠다, 이런 뜻인데 여기 뒀을 때 백이 연결을 안 시켜주겠죠. 그냥 쌍잎 한 방 딱 날려주는 순간 이거는 이미 차단이 돼 있어요. 뒤늦게 활로를 줄이려고 해봤자 결국에는 백이 한 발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모양이니까 수상전 자체는 안 된다는 거죠. 조금 강력한 수법 중 하나, 일선의 묘수 찾으신 분들은 그래도 꽤 깊은 수읽기를 하셨다는 증거인데, 자, 일단 백이 여기 두면 넘어가서 해결된다 이거예요. 그죠? 요렇게 둬도 두면 넘어가고요. 자, 그렇다는 거는 백은 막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러면 흑도 끊어야 되는데 이때 따서 두면은 끊어서 결국 또 안 되는데, 아, 그렇다면 이걸로 안 된다면 여길 단수 쳐서 패라도 하겠습니다. 이 뜻인데 요거 두고 딸 때 패가 아니에요. 이거 백이 따는 게 아니고 그냥 뒤로 쳐버리면 딸 때 5점을 잡아서 패까지 수읽기가 언뜻 됐지만 막상 돌을 놔보니까 패조차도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문제 정답 어디냐?
오늘의 정답은 바로 입구자를 활용한 이 맥점, 이 한 방만 찾으셨다면 여러분들 바로 풀지 않았을까 생각 드는데, 자, 여기 두면 뭐 쉬워서 제가 건들 게 없습니다. 두면 연결해서 끝나고요. 그래도 강력하게 둔다면 아까 전에 백이 계속 사용했던 맥점, 바로 입구자를 둘 수가 있는데, 자, 이거 두면 막을 때 끊어서 또다시 한 발 빠르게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 하는데, 문제는 여기 두잖아요. 그러면 괜히 자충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단수 한 방 치면 끝이에요. 이으면 단수 쳐서 싹 잡고요. 둔다면 잡아서 깔끔하게 연결이 되니까 백을 다 잡을 수가 있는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냥 막아가는 거 어떨까요? 이수 역시 지금은 또 찔러서 끊어준다면 백이 지금 어떻게든 하려면 이렇게 두는 건데, 자, 여기 두는 순간 빅이 됐죠. 하지만 여기 둘, 넷, 여섯, 일곱 점이 나중에 흑이 뒤에서 활로를 메어 간다면 죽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모양은 빅이 아니라 백 전체가 죽은 모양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어렵지 않았죠. 웬만한 수는 백이 먼저 맥점을 찔러와서 어려웠지만 흑이 입구자를 먼저 달려가는 순간 두면 단수 치고요. 막아간다면 찌르고 올라가서 처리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 맥점 문제 쳤으면 잘 찾으셨다면 여러분들 아주 무난하게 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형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